이십사 시간 주야 교대. 현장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우리가 퇴근 시간 됐다고 해서 퇴근하라고 못 하잖아요. 현장을 대응하는 게 현장직이다 보니까 분쟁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월급제만 있는 경우에는 가능성이 그나마 조금 낮은데 시급제, 주급제, 일급제 다양하게 있는 업종. 월급 정규직 분들은 월급제로 주로 쓰시는데 알바들은 시급이나 일급으로 주로 써요. 이런 분들은 임금 계산 정밀하게 들어가지 않으면 임금 체불 그 자체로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노무사를 써야 되는 분쟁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가능성이 낮은 회사는요, 노동부에서 배포한 표준근로계약서만 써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런 회사는 표준근로계약서 쓰면 쓰는 것 때문에 더 망해요. 절대 표준계약서 쓰시면 안 되고 자기 사업장 특성에 맞춰서 설계한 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대표님들 뭐라고 많이 말씀하시냐면은 그래, 법은 내가 알겠는데 우리 회사에는 법이 안 맞아. 어쩔 수가 없어. 리스크를 안고 가야 돼 라고 말씀들을 하세요. 근데 방법이 있어요. 법에서는 예외적으로 인정하는 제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걔네들을 잘 조합을 해가지고 나한테 맞는 옷을 입는 거예요. 백 퍼센트 딱 맞을 수는 없겠지만 그나마 법률 리스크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나마 맞는 어울리는 옷을 입으셔야 됩니다.